내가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이 이제 이번 주가 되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다 내드렸는데 태신자 여기 여러분들이 태신자 전도 축제라는 것을 내드렸습니다. 여기다가 1년 동안 내가 전도할 사람들의 이름을 갖다 이번 주에 내가 전도할 사람 이름을 여기다 다 적으세요. 적은 다음에 다 벽에 붙여. 하나님, 김아무개를 이번에 내가 꼭 전도하고 싶습니다. 성령 하나님 그의 마음을 감화감동하사 교회에 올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고 열심히 기도해 보십시오. 그러면서 내가 일주일 동안 딱 기도한 다음에 그를 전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고 그의 마음을 감동하사 이끄는 것을 체험하게 하는 것이 이번 총력전도의 하나의 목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한번 전도해 보세요. 성령께서 여러분들 동행하시게 되면 열매를 맺도록 인도해 줄 줄로 믿습니다. 또 하나 여러분들이 이걸 내주었어요. 다음 주 오신 분들에게 오시게 되면 그분에게 이름을 다 써가지고 여기다 내게 되면 이제 우리 저 오신 분들에게 선물을 준비했으니까 다음 주일날 선물도 다 드릴 거예요. 우리가 총력전도 매년마다 이렇게 하게 되는데 뭐 이렇게 어떤 분은 한 분이 뭐 20명도 30명도 데려오고 2명 3명씩 데려오게 되는데 그들을 이 교회 안으로 이래 이끌어내서 그들에게 우리 교회의 빈자리를 다 채우게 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. 내 집을 채우라. 예. 내 집을 채우는 이런 역사를 통해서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기회를 갖는 것이 총력전도의 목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또 하나의 목적은 이러고 일평생 동안 살면서 전도 한 번도 하지 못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. 벙어리 성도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? 이번 기회에 내가 용기를 내가지고 가지고 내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 바로 총력전도의 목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한번 이번 한 주간 동안 여러분들이 내 친구, 내 가족, 내 주변 누구를 한번 다음 주일날 우리 교회를 한번 꼭 모셔야 되겠다, 그런 마음을 가지고 모셔오시게 되면 다음 주일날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그들이 꼭 필요한 말씀을 제가 전달할 겁니다. 전도할 겁니다. 복음이 전달될 것이, 그럼 그들에게 복음이 증거해서 열매를 맺도록 인도해 줄 줄로 믿습니다. 자, 그런데 그 가운데 와보라는 전도가 있습니다. 따라서 와보라 전도. 오늘 본문 말씀에 보게 되면 예수님의 제자 이 빌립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. 만난 다음에 자기 친구 나다나엘을 전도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자기 친구 나다나엘을 찾아가게 되었습니다. 찾아가서 자, 내가 메시아를 만났으니 너 가서 그 메시아를 만나자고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근데 나다나엘이 하는 얘기가 이런 얘기였습니다. 그 나사렛 같은 그 촌에서 무슨 선한 사람이 나올 수가 있느냐고. 의구심을 가지고 편견의식을 가지고 그렇게 얘기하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러니까 빌립이 더 설명할 길이 없으니까, 나는 더 이상 설명할 길이 없으니까 와서 보아라. 네가 가서 직접 한번 만나보아라. 그래가지고 여기는 그 나다나엘을 데려오게 되었습니다. 근데 친구 나다나엘이 쭉 우리 예수님에게 오게 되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을 딱 보자마자 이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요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다고 얘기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는 이 나다나엘이 저를 어떻게 아십니까?
아니, 본 적도 없는데 저를 어떻게 아십니까? 그때 우리 예수님이 하신 얘기가 네가 내가 너를 부르기 전에 저 무화과나무 아래 있었을 때 내가 너를 이미 보았느니라. 그러니까 나다나엘이 거기 확 꿇어 앉아가지고 고백하지 않았습니까? 그런 거에 랍비여, 당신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요, 당신 이스라엘의 임금이라고 고백하게 되었습니다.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네가 무화과나무에 있다는 것을 보았다고 나를 믿고 있느냐? 앞으로 내가 이 더 큰 일을 네가 보게 되리라. 앞으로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의 오르락내리락 광경을 네가 보게 될 것이라. 그래서 마침내 이 나다나엘이 와보라 전도에 의해 가지고 주님을 만나 뵈었고 주님의 제자가 되었다는 이야기가 본문의 이야기예요. 오늘 여러분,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전도를 해가지고 그 사람을 주님의 제자로 인도하게 되면 그분이 이곳에서 와보라 여기까지 데려오게 되면 주님이 그를 영적으로 만나주시고 그를 변화시켜 주시고 그를 그리스도로 믿도록 만들어 인도해 줄 줄로 믿습니다. 우리 한국의 유명한 목사님 가운데 이천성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. 이분은 6.25 사변 때 6.25 사변 전투에 나갔다가 한쪽 다리에 총상을 입고 이제 다리를 잘릴 수밖에 없는 상인군인이 되고 말았습니다. 그 다리를 잘리고 나니까 얼마나 얼마나 괴롭던지 자살 기도를 몇 번 했던 그런 분이었습니다. 방황하다가 근데 이 명동에서 백곰이라고 하는 그런 그 별명을 가진 상위 용사들의 깡패 두목이 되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그분이 아주 못된 짓을 하면서 그렇게 다니게 되었는데, 옛날에 여러분 보게 되면 집집마다 우리 집에도 보니까 상인군 이렇게 와가지고 뭐 어디로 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? 이렇게 다니면서 이렇게 깡패 짓을 하게 되는데, 어느 날 그 한강 백사장에서 부흥회를 하는데 그때 성결교회 유명한 그 이성복 목사님께서 막 집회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 집회하는 그 천막치고 집회하는 그곳에 방해하러 갔다가 거기서 그 목사님의 설교를 딱 듣는데 여기는 이천성 목사님 마음속에 뜨거운 감동을 받게 되었습니다. 거꾸로 지게 됐어요. 설교 듣는 가운데 그가 복을 받아들이게 됐습니다. 그 후에 그가 거기서 성령의 조명을 받고 나서 삼각산 기도원에 들어가가지고 막 기도하는데 갑자기 하늘로부터 그의 표현은 천장으로부터 뜨거운 불덩이가 그게 확 내려오게 되었습니다. 마룻바닥에서 떼굴떼굴 막 굴르게 되었습니다. 막 방언하게 하기 시작했습니다. 3일 동안 눈물 콧물 흘리면서 통회 자복하면서 막 하나님 앞에 자기의 죄를 고백하게 되었습니다. 그의 간증에 의하게 되면 지나갔던 과거의 모든 죄가 마치 영화 필름이 싹 지나간 것처럼 전부 모든 것이 다 보여집니다. 그러니까 눈물 콧물 흘리면서 막 주님 앞에 회개하고 회개하고 통회 자복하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
그 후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치유의 은사를 그에게 허락해 주었습니다. 그가 기도할 때마다 많은 환자들이 막 고침을 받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가 70년도에 한월산 기도원을 그가 만들어냈습니다. 저도 그 한월산 기도원을 몇 번 간 기억이 있습니다. 그 잣나무로 쫙 된 숲에 가가지고 그 집회에 많이 참석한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우리 한국 교회에 많은 그 부흥의 영적 분위기가 있던 위대한 그 목사님으로 그분을 쓰임받게 되지 않았습니까? 특히 그가 치유한 분 가운데 우리가 차범근 선수, 그 축구 독일에서 분데스리가에서 유명한 차범근 선수가 골수암으로 고통을 받고 있었을 때, 그때 이 이천석 목사님 기도해 줬더니, 기도하는데 이 그 차범근 그 선수가 누가 내 눈을 찌른다고 내 눈을 좀 막 소리치면서 그때 그냥 성령의 불로 치유를 받아가지고 그 차범근 선수가 열심히 신앙생활 잘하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습니까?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이번에 우리 교회를 향하신 명령 따라 온 교인들이 총력전도에 힘을 써서 복음을 잘 전하기만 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전도한 모든 사람들 가운데 성령의 은혜가 임하게 되면 그들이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고 주 앞에 주를 믿는 이런 역사를 하나님께 허락해 줄 줄로 믿습니다. 순종의 믿음을 가지고 다음 주일날 많이 전도해서 이 교회를 꽉 채우는, 내 집을 채우는 주님의 명령 따라 교회를 채우는 역사를 만들어내는 여러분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. 기도합니다. 하나님, 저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귀한 사명을 준 것을 감사합니다. 담대하게 주님을 선포하여 주의 교회를 채우기를 원하오니 나가서 담대하게 주님을 선포하여 많은 생명 구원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